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장기조직기증원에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장경숙이라고 합니다.
장기조직기증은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아마 거의 대부분이 저희 기관을 모르실 텐데요. 장기기증을 실제로 하게 되면 전국에 있는 모든 병원에 저희 코디네이터들이 가서 장기기증 업무를 수행하는 나라로 치면 뭐 최일선에 있는 그런 군인 같은 느낌? 뭐 그런 조직이고요. 질병관리본부 그리고 보건복지부 산하의 공공기관입니다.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장기기증 법이 2000년에 만들어졌고 지금 이제 그로부터 20년이 흘렀거든요. 근데 장기기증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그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잘 갖춰져 있지는 않았는데 그때 특히나 그 유가족 부분에서 그랬어요. 그런데 그때 그 기사가 나간 이후로 많은 이제 정부에서도 조치들을 취하고 시스템을 만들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기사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렸었지만 지금은 거의 대부분은 만족할 만한 수준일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다 개선이 됐다, 100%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증을 하려면 어떻게 하는 건가요? 기증 서약을 했어도.
기증을 하려면요. 사실은 기증을 하고 싶다고 해서 다 모두 기증을 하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기증 희망 서약을 하는 거는 모든 국민이 다 하실 수가 있지만 실제로 기증을 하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이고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중에 아마 3% 내외가 뇌사 상태가 되고요. 그 뇌사 상태에 된 3% 이내에서 아주 극소수만이 기증을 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떤
나도 기증 서약하고 제가 원한다고 되는 건 아니네요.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의학적으로 적합해야 되고 나의 장기가 건강해야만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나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런 것까지 다 여러 가지 조건이 맞춰진다라고 하면 그럴 수 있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보면 삶의 끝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누군가한테 베풀고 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광고, 홍보 이런 업무를 쭉 평생을 해온 그런 사람인데 사실 아시다시피 광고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커머셜한 그런 분야잖아요. 그런 일을 하다가 우연히 어떤 분께서 어떤 NGO에서 일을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해서 도와달라고 해서 가게 됐는데 그곳이 이런 기증 관련된 곳이었고, 그래서 처음으로 이 장기 기증이나 뭐 조직 기증이나 이런 기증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근데 아, 이런 분야도 있구나. 정말 이렇게 다른 신세계를 보는 듯 했고, 제가 여기에서 아, 나의 나머지 인생, 제2의 인생은 여기서 이런 일을 하는데 헌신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건 사실 그 기증자 유가족을 만나고 난 이후부터였어요.
아, 그 책은 뭐예요?
네, 이 책은 장기기증에 관련된 뭐 기증자 가족분들, 수혜자분들 이런 분들이 쓰신 글을 이 한 권의 책으로 묶어낸 건데요. 이제 1년에 한 번씩 저희가 사례집을 내거든요. 저희 한국장기조직기증원 홈페이지에 하늘나라 편지라고 있습니다. 그곳에 올라온 그런 글들을 묶은 겁니다. 적이고요.
근데
읽어보시면 아, 이런 분도 있구나. 그리고 또 내가 지금 굉장히 힘들다, 마음이 힘들고 우울하다 라던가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권해드려요. 그런 분들한테 정말 힘이 될 거예요.
요즘 필요한 책이네요.
그렇죠.
너무너무 꿈이랄까? 앞으로 뭐 남은 목표랄까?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요, 이제 뭐 저도 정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있는 때까지 기증자 가족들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가족들을 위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시스템이나 또는 뭐 어떤 제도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가능하다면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게 저의 꿈이고요. 기증자 가족들, 특히 그 기증자 가족분들이 이렇게 마음에 보내놓고 아픈 그런 그 마음, 그거를 달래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제 꿈이에요.